자, 오리엔테이션 수업이라고 해서 무조건 영어 공부만 하는 건 아닙니다. 자, 영어의 발상지 영국으로 우리 한번 떠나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영국은 선생님도 9개월 동안 교환학생으로 가 있었고 여태까지 한 서너 번 정도 여행을 갔었어요. 되게 재미난 나라입니다. 우리가 보통 영국이라면 막 비 많이 올 것 같잖아요. 많이 와요. 대신 자주 오고 금방 끝입니다. 그래서 어떠냐? 날씨가 맑죠. 어? 선생님 날씨가 맑다고요? 미세먼지가 별로 없는 나라예요. 우리나라 같은 생각해보면 우리나라 미세먼지 천국이잖아. 근데 이 나라는 항상 비가 오고 북해에서 엄청 차가운 바람이 불기 때문에 아주 신선한 나라입니다. 동시에 비가 온다 그랬잖아요. 비가 온다고? 눈이 온다 그러지 않고 비가 오잖아. 항상 영상이야. 우리처럼 더우면 뭐 여름에 24도 이 정도가 제일 더운 정도로 30도 한번 넘었다가 많이 돌아가셨어요. 왜냐면 에어컨이 없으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한 번 더우면 36도, 37도 막 찍지? 대구 이런 데 가면 38도 막 40도 찍는다 그러잖아. 얘네들은 그런 일이 없기 때문에 매우 살기 좋은 나라입니다. 동시에 영어라고 하는 언어를 만든 나라인데요. 우리 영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 이게 영국 지도입니다. 대략적인 영국 지도인데요. 영국에서 우리가 보통 볼 수 있는 이 부분, 아래쪽부터 쭉 있는 이 부분은 우리가 보통 영국, 잉글랜드가 되는 거예요. 잉글랜드의 언어가 뭘까요? English죠. 보통 우리가 영어, 영국이란 나라를 할 때 이런 단어를 원래 씁니다. 브리튼. 브리튼은 바로 옆에 있는 이 영국이 포함되는 이 섬을 브리튼 섬이라 그러죠. 그렇지만 영어라고 우리가 번역을 하면 이 동네 사람의 말이 바로 영어가 됩니다. 그럼 다른 지역은 어떤 지역이 있느냐? 위쪽에 있는 파란색으로 쓰고 있는 이 섬이 많고 리아스식 해안으로 복잡하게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있는 이 나라는 바로 스코틀랜드죠. 스코틀랜드, 스캇이라는 단어 자체가 섬에서 넘어온이란 뜻인데 이 스캇이랑 넘어왔다는 내용의 나라는 바로 왼쪽에 있는 이 아일랜드라는 나라예요. 아일랜드라는 말은 철자가 보면은 이렇게 아일랜드라고 쓰는데요. 우리가 보통 섬이라는 단어에 아일랜드 있죠? 그거랑은 다릅니다. 이게 섬 할 때 아일랜드죠. 또 위쪽에 보면 아이슬란드라는 단어도 있어요. 아이슬란드. 얘는 얼음이 덮여있는 땅 아니겠어요? 실제로 얼음이 없는 땅이긴 하지만 아이슬란드, 아일랜드, 아일랜드인데 여기는 아일랜드로 아일랜드의라고 하는 형용사를 쓰면 Irish가 되죠. 원래 이 아일랜드에 있던 사람들이 배를 타고 넘어간 거야. 그림을 보면, 지도를 보면 알겠지만 이 아일랜드 땅과 스코틀랜드는 매우 가깝습니다. 그래서 둘의 민족이 같아요. 실제로 96년도, 진짜 옛날이네요. 1996년도에 나온 Braveheart라고 하는 영화는 이 스코틀랜드의 저항에 관련된 영국에 대한 저항이죠. 스코틀랜드의 역사적인 영웅, 우리로 따지면 뭐 김구 선생 내지는 뭐 누가 있을까요? 김좌진 장군 정도 되는 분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분하고 영국이랑 막 싸울 때 영국 애들이 아일랜드에서 병력을 갖고 와서 싸워요. 근데 스코틀랜드를 향해서 막 쳐들어가다 갑자기 아일랜드 병사들이 막 포옹을 하죠. 서로 인사하고 잘 지냈냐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영국 왕은 막 열받아갖고 저 뭐 하는 거야? 딱 그러는데 저 똑같은 놈들 이런 얘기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민족이 같습니다. 여기만 같느냐? 얘들도 같습니다. 앞에 있는 조그만 나라. 이 나라는 어떤 나라냐? 웨일스죠. 웨일스를 형용사로 Welsh라고 쓰는데요. 웨일스는 실제로 우리나라로 따지면 되게 작아. 지금의 뭐 한 충청남도보다 좀 작을 것 같아. 그래서 이게 초록색, 빨강색 여러 가지 색깔을 넣어놨잖아요. 우리나라 역사랑 좀 비슷한 부분이 좀 있어요. 어떤 면에서 비슷하냐면 이 영국이란 나라는 신라입니다. 신라. 고구려 신라 백제 할 때. 대신 이 역사에는 고구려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노란색은 가야입니다. 가야. 가야가 어느 나라 땅이에요? 예, 나중에 누구한테 잡아먹혀? 신라가 잡아먹지? 신라가 잡아먹고 거기서 나왔던 훌륭한 인재인 뭐 김유신, 김춘추 이런 사람들이 이제 들어왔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파란색 백제입니다. 백제와 신라는 어떻게 했어요? 맨날 싸웠죠. 네, 정답이에요. 맨날 싸우게 돼요. 오케이? 근데 이 영국이 지배를 하면서 원래 기본으로 갖고 있어 이 동네에 있었던 애들이 켈트족이야. 켈트족. 켈트족은 뭐 싸움도 잘하고 머리도 좀 더 크고 금발이 아닙니다. 흑발 아니면 갈발, <laughs> 갈색 머리였는데 여기 아래에 있는 작센주, 독일에 살던 영국 애들이 잠깐 놀러 와요. 왜냐면 켈트족끼리 서로 싸웠거든요. 그러다가 저기 바다 너머에 있는 잉글랜드에서 온 그 앵글로 색슨족에게 와서 좀, 야, 우리 좀 편 좀 들어줘. 그래서 딱 왔죠. 근데 봤더니 선생님이 서두에 얘기했듯이 영국은 날씨가 좋았습니다. 날씨가 좋으니까 어땠을까? 앵글로 색슨 애들이 생각을 하게 되죠. 여기서 살까? 맞아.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여기 눌러 앉아 살고 켈트족과 막 싸운 곁에 보시는 대로 영국이 잉글랜드의 땅이 된 겁니다. 앵글로 색슨의 땅, 이게 잉글랜드가 되는 것이죠.
영국이 지배를 하면서 웨일스와 스코틀랜드, 아일랜드를 다 지배를 하게 됐고 그 중에 나중에 아일랜드는 약 300년이 넘는 지배 끝에 독립을 하게 됩니다. 이 위쪽에 있는 나라가 이렇게 색깔 칠한 부분 있잖아요. 이게 북아일랜드인데요. 이 북아일랜드 그리고 스코틀랜드, 웨일스 그리고 영국까지 이 네 나라가 합해진 나라를 연합왕국 United Kingdom, 줄여서 UK라고 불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영국의 여왕이, 지금 여왕이 있죠. 왕이나 여왕이 영국을 다스리고 있는데 다른 나라들을 다 지배하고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국이라고 하면은 잉글랜드를 부를 수도 있지만 United Kingdom, 연합왕국 혹은 브리튼, 브리튼 섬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한국이라고 하게 되면 대한민국이라 부르기도 하고 한반도라는 말을 하잖아요. 한반도는 브리튼입니다. 근데 한반도 안에는 북한이라고는 요상한 나라가 또 하나 있죠. 그래서 이 브리튼이라는 섬이라고 할지라도 다 영국이 될 수는 없는 거죠. 이해갑니까? 하지만 우리가 외국인한테 코리아라고 불리우지 한국이 아니라 코리아라고 불리는 이유는 고려 상인들이 처음으로 아라비아 사람들하고 접촉을 했고 그 아라비아 사람들이 막 돌아다니면서 저쪽에는 김치 먹는 애들이 있다더라. 뭐 빨간 거 먹는 거 좋아하는 쌍화점에서 만두가 맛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이제 처음으로 알려졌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코리아라고 불리듯이 영국이 지배하던 이 사람들이 쭉 가서 전 세계를 지배했잖아요. 그리고 처음에 어디서 왔냐라고 했을 때 브리튼이다라고 하지 않고 UK다라고 하지 않고 나는 잉글랜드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해서 우리가 영국이라고 불리는 겁니다. 참 복잡한 역사죠? 어쨌든 우리가 보통 이런 잉글랜드나 English, 스코틀랜드는 Scottish, Scotch 혹은 Scottish 이렇게 형용사를 갖다 쓰고 웨일스는 Welsh, 그 다음에 아일랜드는 Irish 이런 단어를 쓰게 되는데 단순히 우리가 영어를 독해나 문법이나 단어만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 문화를 공부하는 차원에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추가적인 내용 하나 더 갈 건데 그거는 선택, 여러분이 꼭 들어야 되는 건 아니니까 선택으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